안녕하세요. 장미트롯 인사드립니다. 12월에 있을 강문경의 단독 콘서트 티켓이 열리던 그 순간 수천 석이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을 더 놀라게 했던 건 이 매진 현상 뒤에 숨은 말로 설명하기 쉽지 않은 어떤 흐름이 있었다는 점입니다. 짧은 방송 무대에서만 보이던 강문경이 아니라 가장 길고 가장 깊고 가장 온전한 무대가 열린다는 소식, 그리고 이 무대가 그동안 팬들이 기다려왔던 바로 그 순간이라는 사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차분히 풀어보려고 합니다. 이야기는 생각보다 깊은 곳, 오래된 시간에서 시작됩니다. 끝까지 들어보시면 이번 매진이 그저 유명세 때문에 일어난 일이 아니라는 걸 아실 겁니다. 그럼 먼저 티켓 오픈 당시 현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 티켓 오픈 20분 전석 매진. 서울 세종대학교 대양홀. 12월 27일에 두 번의 공연을 하고 28일 한 번의 공연, 총 세 번의 공연. 행사마다 규모가 다르지만 대양홀 3회차이면 결코 적은 숫자가 아닙니다. 11월 11일 오전 11시. 뭔가 이 숫자만큼 첫 번째 단독 콘서트라는 의미를 주는 것 같아요. 예매창이 열리자마자 화면은 곧바로 지연되기 시작했습니다. 접속자가 한꺼번에 몰리면 생기는 특유의 멈춤 현상. 좌석표는 새로 고침할 때마다 회색으로 변해갔습니다. 한 칸 줄어들고 또 줄어들고 잠깐 시선을 돌린 사이 이미 전부 사라진 좌석들. 결과는 20분. 그 짧은 시간 안에 전석 매진이라는 기록이 나왔습니다. 사실 이건 단순히 인기가 많다는 의미와는 다릅니다. 전국에 흩어져 있는 팬덤이 한 번에 움직였다는 신호이고 강문경이라는 이름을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까지 많은 팬들이 이번 공연을 기다린 걸까요? 여기서부터 이야기는 조금 더 깊어집니다. 두 번째 이야기, 팬들이 이번 공연을 기다렸던 진짜 이유. 사실 팬들이 이번 공연을 더 기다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단순히 무대가 적었다는 한 문장으로 설명되기 어렵습니다. 그동안의 시간은 팬들 입장에서 보면 한 장면 한 장면마다 아쉬움이 고스란히 쌓여왔던 과정이었기 때문입니다. 방송에서 강문경이라는 이름이 들릴 때마다 사람들은 기대를 품고 지켜봤습니다. 오늘은 오래 나오지 않을까? 이번에는 두 곡 정도는 부르려나? 그런데 막상 화면이 켜지면 몇 분 만에 노래가 끝나고 말 한마디조차 제대로 나누지 못한 채 컷이 넘어가는 일이 반복됐습니다. 특히 도쿄 공연은 팬들에게 더 큰 여운을 남겼습니다. 수천 명의 관객이 모인 무대였고 팬들도 그 장면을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문경이 부른 건 단 한 곡. 현장에 있던 분들은 노래가 이제 막 시작하려던 순간에 끝나버렸다, 이런 표현을 할 정도로 짧고 허무하게 지나갔습니다. 그 짧은 무대 뒤에는 문경 본인의 마음도 분명 남아있었을 겁니다. 더 보여주고 싶은데, 더 들려주고 싶은데 시간이 허락하지 않는 구조. 그런 경험이 반복되면 가수도 팬도 서로에게 미안한 감정만 쌓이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이번 단독 콘서트 소식은 팬들에게 단순한 공연 공지가 아니라 오래 기다리던 문이 열린 것과 같았습니다. 제한 없이 부를 수 있는 무대, 노래 한 곡이 아닌 1시간 이상의 공연, 문경의 목소리가 끊기지 않고 이어질 무대. 그런 무대를 드디어 본다는 기쁨이 예매창 앞에 수천 명이 몰리게 만든 원동력이었습니다. 이번 콘서트가 특별한 이유 중 하나는 무대에서 처음 공개되는 세 곡의 신곡 자체가 음악적으로 상당한 무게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최백호 선생님이 건넨 곡은 가사가 주는 깊이와 여백이 특징입니다. 최백호 특유의 문장 구조는 짧지만 울림이 길게 남는 방식으로 쓰여 있습니다. 이런 곡은 감정 과잉을 피하고 담백하게 표현해야 완성도가 살아나는데 강문경 특유의 절제된 창법과 정말 궁합이 잘 맞습니다. 묵직한 감정이 목소리 끝에서 은은하게 번지는 스타일이죠. 다음은 김기표 선생님이 편곡하신 곡입니다. 나훈아 선생님의 밴드 멤버들이 함께한 이 곡은 대형 공연장의 공간감을 정확하게 겨냥한 구성입니다. 도입부는 잔잔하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악기가 층층이 쌓이면서 라이브에서 에너지가 확 살아나는 방식입니다. 트로트이지만 밴드 사운드에 익숙한 젊은 세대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도록 제작된 곡이라는 점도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김정호 작곡가의 신곡은 선율 흐름이 매우 부드럽고 가사가 스토리처럼 이어지는 구조라 관객들이 자연스럽게 몰입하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이 곡은 특히 강문경의 발성과 잘 맞는데 강문경은 판소리로 다져진 발성을 기본으로 감정이 흐르듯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표현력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고음부에서 억지로 끌어올리는 느낌이 없고 중간 음역대에서도 소리의 질감이 안정적이라 이 곡의 분위기를 그대로 살릴 수 있습니다. 세 곡 모두가 각자의 개성과 무게를 갖고 있으면서도 공통적으로 라이브에서 들을 때 더 빛나는 구성이라는 점이 핵심입니다. 방송 무대에서는 절대 다 들려줄 수 없고 편집이 없는 콘서트에서만 곡의 결이 그대로 살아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많은 음악 관계자들이 이번 공연을 강문경이라는 가수가 자신의 음악 세계를 확실하게 펼치는 무대라고 평가하는 이유입니다. 네 번째 이야기, 이번 매진의 핵심, 긴 기다림의 축적. 강문경은 그동안 기회가 많지 않은 상황에서도 꾸준히 버텨왔습니다. 무대 기회는 많지 않았지만 노래는 한 번도 놓지 않았고 팬들도 그 모습을 꾸준히 지켜봐왔습니다. 짧은 출연, 갑작스러운 편집, 충분히 보여주지 못했던 실력, 이런 아쉬운 순간들 속에서도 강문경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진심으로 노래했고 이 점이 팬들의 마음을 더욱 끌어당겼습니다. 이번 공연 소식이 올라오자 팬들은 기다렸다는 듯 움직였습니다. 예매 페이지가 열렸다는 소식 하나에 전국 곳곳에서 동시에 접속한 팬들, 잠깐의 망설임도 없이 좌석이 사라진 이유는 사람들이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번 무대는 문경 씨를 위한 진짜 시작이라는 것을 예매 당일 실시간 검색어에서 강문경은 임영웅을 제치며 상위권을 차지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찾아본 이유는 그 관심이 이미 충분히 차올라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순간이 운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 자리까지 온 데는 훨씬 오래전 이야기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어린 시절부터 꾸준히 쌓아온 실력의 시작점.
10살이던 시절 학교 특활 시간에 들리던 북소리 한 번에 가슴이 깊게 울렸던 날이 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 울림이 시작이었습니다. 집에 돌아와 국악을 해보고 싶다고 말했지만 쉽지 않은 형편이라 어머니는 고민 끝에 단가가 담긴 테이프 하나를 건네주셨습니다. 정말 하고 싶다면 이걸 먼저 따라 해보라는 말과 함께 그 어린 나이에 단 3일 만에 단가 4곡을 외워 어머니 앞에서 읊어냈습니다. 깜짝 놀란 어머니는 문경의 손을 잡고 곧바로 국악원으로 데려가셨습니다. 그때부터 시작된 끈기는 무명 시절 10년을 버티는 힘이 되었고 버티는 동안 실력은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이번 매진은 행운이 아니라 그 모든 시간 위에 자연스럽게 쌓인 결과였습니다. 이제 공연 정보를 마지막으로 정리해보겠습니다. 여섯 번째 이야기, 공연 정보. 이번 공연은 강문경 전국투어 THE START라는 이름으로 진행됩니다. 무대는 서울 광진구 세종대학교 대양홀에서 열립니다. 지하철 7호선 어린이대 공원역에서 걸어서 1에서 2분 정도라 찾기 쉽고 접근성이 좋은 공연장입니다. 대양홀은 총 2030석 규모의 대형 공연장으로 층고가 높아 1층부터 3층까지 시야가 잘 확보되는 곳입니다. 무대도 가로 23m, 세로 15m로 넓어 가수의 동선과 밴드 연주가 시원하게 보입니다. 음향 역시 깨끗한 울림으로 유명해 트로트 공연과 잘 맞는 공간입니다. 공연 일정은 12월 27일 토요일 오후 2시와 6시 반, 그리고 28일 일요일 오후 3시까지 총 3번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티켓은 11월 11일 오전 11시에 오픈됐는데 접속이 몰리며 단 20분 만에 전석이 매진됐습니다. 이 속도는 이번 공연을 기다린 팬들의 마음을 그대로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이번 공연 이후에는 울산, 광주, 전주, 대구, 제주, 부산, 수원 등 전국을 도는 전국 투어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전국 팬들이 같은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는 공연입니다. 짧은 방송 무대 속에서는 다 보여줄 수 없었던 실력, 편집도 없고 제한도 없는 오로지 노래로 가득 채우는 무대가 이제 시작되고 있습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만나는 순간, 강문경을 응원해온 마음들에 이번 공연이 작은 보답이 되기를 바랍니다. 요즘 날씨가 부쩍 차가워졌습니다. 공연 준비하시는 분들 건강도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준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더 좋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